제가 이제 바둑 프로기사들의 뇌는 일반인의 뇌하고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감정을 조절하는 편도체라는 부위가 있는데 그 부위는 용적이 약간 줄어들어 있고요. 대신에 이제 이 보상 체계와 관련이 있는 영어로 말하면 nucleus accumbens, 측외 배상핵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부위는 조금 이렇게 커져 있어요.
연구팀은 뇌 혈액 속 헤모글로빈의 농도 변화를 통해 뇌 활성도를 측정했습니다. 실험 결과 바둑 전문가의 편도체와 안와 전두엽 부위의 혈류량이 일반인의 혈류량보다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편도체는 주로 감정과 정서 처리를, 안와 전두엽은 직관적 판단에 관여하는 부위입니다. 연구 결과를 다시 해석하면 바둑 전문가는 편도체와 전두엽과의 뇌 기능적 연결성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일반인에 비해 평정심을 잘 유지하고 하나의 자극을 보다 직관적으로 판단한다는 것입니다. 독일 튀빙겐 대학교의 메림 빌라릭 연구팀도 이와 비슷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. 체스 전문가와 초보자들의 뇌 활성도를 비교 관찰한 결과 좌뇌만을 사용하는 초보자들과는 달리 체스 전문가는 양쪽 뇌의 영역이 모두 활성화돼 공간 지각력과 수읽기 능력이 향상된 사실을 밝혀내기도 했죠.
체스는 현재까지 연구에 의하면 약간 좀 계산적인, 수학적인 계산, 이거에 조금 더 관련이 되어 있고, 바둑 쪽은 조금 더 직관적인 기능, 직관적인 판단, 이거하고 조금 더 연관되어 있지 않을까, 이런 제가 좀 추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.
바둑과 체스를 배운다고 해서 무조건 두뇌의 기능이 좋아진다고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. 사람마다 개인차가 존재하기 때문이죠. 하지만 분명한 건 경우의 수가 많고 규칙이 복잡한 두뇌 스포츠를 오랜 시간 반복적으로 훈련한다면 뇌의 기능을 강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.